이렇게 괄호 열고 타이틀 그리고 괄호 닫고 김멋사의
언니, 나 왔어.
아, 아리 안녕.
한 칸 띄고 이력서.
응, 뭐 하고 있어?
그리고
어, 나 요즘에 코드라이언 사서 강의 듣고 있어.
코드라이언? 그게 뭐야?
응. 여기 보면 웹 강의도 있고, 루비랑 파이썬 이렇게 세 개 강의 있거든. 얼마 전에 펀딩 하길래 구입해서 듣고 있어.
음, 아니,
내가 요즘 웹 공부하고 싶어서 따로 듣고 있는 게 있는데 그게 너무 진짜 그냥 이름 빽빽하게 먼저 설명하고 그냥 실행하는 것까지 자기가 알아서 다 해야 돼서 진짜 이해가 하나도 안 되는 거야.
아, 그러면 뭐 설치하는 것부터 너가 혼자 다 한 거야?
음, 그냥 진짜 딱 코드만 짜주는 그런 느낌.
어. 나도 처음에 코딩 접했을 때 언어에 대한 공부를 되게 많이 했어. 실제적인 제품을 만들기보다도 내가 먼저 공부를 해서 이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공부만 많이 했단 말이야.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이런 공부만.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실제로 내가 뭔가를 만들 수 있는 게 많아서 뭐 메뉴 자판기나 익명 질문 게시판 이렇게 돼 있어서 처음 하는 사람은 따라하기가 되게 좋아, 이게.
아, 그럼 프로젝트를 여기서 제공하는 대로 그대로 따라하면 그걸 만들 수 있다는 거네?
응. 어, 너가 실제로 만드는 거를 눈으로 보면은 더 재밌게 배울 수 있어, 진짜로.
아, 그럼 이 커리큘럼에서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야?
아, 응, 한번 들어가 볼래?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부터 이제 만들어
아, 이렇게 영상으로.
어, 너 이두이 알지?
볼 파이썬 프로젝트 오늘은 뭐 드실 footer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지, 알지.
footer란 웹페이지
여기 강의가 보면 화면을 통해서 바로 보여주잖아. 너 지금 강의 듣고 있는 거 따라치려면은 그 보통 화면 강의 반 띄워놓고 네 코딩 짜는 거 반 띄워놓고 이렇지.
응. 어, 맞아, 맞아.
근데 여기는 누르면 학생 모드라는 게 있어.
뭐야?
한번 해볼래?
지금 이거 영상 아니야?
아, 근데 여기 비디팅 코, 코딩이라고 해서 비디오랑 에디팅을 합쳐가지고 바로 코딩을 할 수 있어.
어, 그럼 이렇게 치면 되는 거야?
여기에 어 에이치 원 태그 한번 만들어 볼래?
아, 좋아, 좋아. 무슨 색깔? 핑크.
음, 좋아.
근데 이걸 치면은 바뀐다고?
어, 저기 브라우저 보기가 실행이야.
어? 배경 생겼어.
오, 야, 너 좀 감각 있다, 디자인이.
어, 괜찮은데?
어, 어, 예쁜데?
아, 이게 이렇게 바로바로 뜨는구나.
이렇게, 응, 바로 바꿀 수 있고, 다시 누르면 실행, 재생하면 동영상
아, 그럼 이걸 재생하면?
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없어지고 선생님을 강의를 계속 볼 수가 있어.
지금 테두리는 너무 못생겼는데요. 이것을 좀 이쁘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바로 화면 누르면은 넘어가는 거구나.
완전 신기하지? 이게, 어, 요즘 듣는 강의 중에 이게 제일 실용적이어서 좋아.
음, 괜찮은 것 같다.
뭐해, 뭐해.
응.
어, 은비, 오빠 안녕.
어, 은빈이, 아이야. 어, 준호하이.
오랜만이다잉.
어, 우리 지금 이거 듣고 있었거든? 내가 말해줬나?
오,
코드라이언 산 거?
어,
어, 아니, 처음 듣는데.
너네 코드라이언 몰라?
괜찮은데?
어, 근데 재밌어 보인다.
들어는 봤, 들어는 봤어요.
어, 이거 코딩 교육하는 건데 보면 너네 파이썬 잘하니까 이거 강의 끝날 때마다 퀴즈가 있어.
음,
한번
음.
음,
풀어볼래? 너네 잘할 것 같은데?
오, 재밌겠는데?
얼마나 맞추나 보자.
그냥 하면 되는 건가?
아,
이름? 이름 치치.
맞다.
어, 이름 치치스 하면 안 돼.
치치 좋아요. 보고 있나?
그리고 여기에
보고 있나?
Name, name.
보고 있나?
name? Name 맞아?
응,
잠깐만. 제출한다? 실행한다?
응.
두둥.
과연
두둥탁.
두둥.
사닥닥.
어, 다시 고민해보래.
야, 아, 진우야.
어, 뭐야?
우리 두 달간 공박이
Wait, wait.
왜? 왜? 왜 틀린 거야?
있잖아.
저거 힌트 보자.
응?
아, 입력을 받아야 되는구나.
아, <laughs> input으로 넣어주래.
아,
여기서 input 알려줬나봐.
아, 이거 가로 안에 그대로 둬야 된다.
입력을 입력하세요라는 포맷을 설정해줘야 되나봐.
이름을
폼이네.
실행.
그래서 밑줄을 지우, 지우고 뭐라고? 이렇게 있었나 봐요. 어,
어, 이게, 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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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어, 뭐 떴어?
응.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코드라이언입니다. 오늘 코드라이언으로 공부해 보셨죠?
네? 오, 뭐야, 뭐야.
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 어땠어, 다들?
음, 나 같은 경우에는 처음 웹을 이제 배우는 그런 거였는데,
음,
응.
이제 하나씩 코드를 천천히 설명해주고 바로바로 쓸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
음, 음, 처음 공부를 해봤는데 코드를 하나씩 천천히 보여주셔서 좋았습니다.
음, 설명을 음, 더 이해도 잘 됐던 것 같아.
대학생들 요즘 왜 이렇게 코딩 공부를 많이 궁금해하나요?
음,
나는 좀 이제 누구나 코딩을 하는 시대가 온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요, 어, 요, 아니 그런 거 말고 저 요즘에 초등학생들도 코딩을 하더라고.
음, 사 차 산업. 어, 맞아, 맞아.
나는 코딩이 좀 개발자의 전유물이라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누구나 쉽게 코딩을 접할 수 있고 또 이런 강의들도 완전 초심자한테 열려있는 강의잖아.
음, 어, 음, 맞아, 맞아.
세상이 좋아졌다. 어, 누구나 코딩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해서
쉽게 접할 수 있어.
음, 네, 또,
관심이 많아졌다. 코딩에 대해.
네.
번- 번역투 같지 않아?
좋다고 생각,
코드라이언, 이게 가장 마음에 들었다. 하나만 꼽자면?
코딩 공부를 할 때 항상 투컴을 너무 쓰고
음,
음,
싶거든요. 투, 두 개를 너무 답답해서 강의를 보고 또 에디터 틀고 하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이제 한 번에 한 화면에 다 볼 수 있잖아요.
음, 어, 맞지, 맞지.
영상을 멈추고 다시 쓰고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서 그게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아, 강의를 들으며 코드 입력이 가능하다는 점,
영상,
입력과 실현 동시에.
음,
음, 실행,
실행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
음.
음,
이거는 당연히 내, 나는 진짜 추천해주고 싶어.
음.
아까 실제로 아림이한테도 추천을 해줬고, 내가 들어본 입장에서 어떤 수준의 사용자가 들어도 되게 만족할 만한 프로그램인 것 같아.
음,
그래서 비전공자나 뭐 나같이 처음 배우는 사람한테 추천하면 좋을 것 같아. 비전공자.
비전공자인
아이고, 어,
고들 그리고 처음 코딩을
코드
친구들한테 추천하나요?
접하는 친구들 모두 모여라.
모두 모여라. 어디에?
코드 라이언으로.
코드라인.
아니요.
여러.
야, 우리 조금 <laughs> 멘트가 웃겨. 멘트가 구식이야.